<clears throat>
Bind 걸게요. Bind 걸었어요. 이십육 초에 풀려요. 곧 풀립니다. Good.
오.
아, 확실히 맵 버프 차이가 좀 많이 크다. <laughs> 엄청 빠르네.
다 같이 보공이 십오 퍼센트가 올랐으니까.
어.
자, 선생님들 전판에 삼 페 진입을 오십오 분 십삼 초에 했습니다.
네.
얼마나 땡겨지는지 한번 봅시다.
네.
이 페니까요.
네.
<clears throat> 자, 첫눈 끝나면 meteor 항상 기억하시고요.
네.
룰루님은 제가 meteor 피드백 해드렸던 거 기억하시고,
네.
아까 전판엔 잘 하시더라고.
어, 감자 와요?
감자. Meteor 왔어요.
자, meteor 왔어요.
네요.
권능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권능 볼 준비. 가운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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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요?
아, 좋다. 클리어 좀 많이 빨라지겠다 이러면. 아, 주기 안 밀렸으면 meteor 십 초 뒤.
감자 와요?
감자.
Meteor 왔어요.
오.
오, 안 보여.
안 보여. 오,
오,
아우, 씨.
아, 이게 왜 죽어?
아이씨.
자, 권능 볼 준비.
어,
오른쪽 가운데 가운데.
가운데요?
오.
오, 오.
아, 또 가운데요.
빨간색, 빨간색 안 보였다.
개꿀이네.
극딜 이십 초예요, 카인.
네.
Meteor 보고 나서 극딜 콜 할 거예요, 이제.
네.
녹스 조심.
자, meteor 보세요, 이제.
해도 원 되시면 해도 주세요.
자, 극딜 올리세요.
써요?
네.
극딜 올리세요. 자, 녹스 조심.
네.
안 보여.
오, 오,
권능 십오 초 전. 그 전에 끝나겠다.
오,
오.
어.
오.
자, 이전보다 한 사십 초가량 빨라졌어요. Meteor 바로 왔고.
이십 초 남았어요. Fountain.
넵.
이거 안으로 더 들어와야 돼요. 어그로 좀 빼주세요.
네.
자, meteor 오 초 전.
왔어요.
Meteor 왔고. 자, 슬슬 주차하셔야 돼요.
쳤어요.
발판 체크해주세요. 권능 십 초 전.
일 번 있어요. 일, 삼 번.
권능 오 초 전.
저 일 번에 있을게요.
네.
무적
무적.
와,
권능.
무적이요.
예스.
끝나고 meteor 바로 와요, 이제. Meteor 보세요.
쳤어요.
자, 지금 위치 좋아요. 주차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.
네.
강화. 오.
우와.
아, 해도 바로 나갔어.
쳤어요.
<clears throat> Meteor 십오 초 전. 권능 삼십 초 전. 권능 보고 meteor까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극딜을 합시다.
네.
Meteor 와요.
쳤어요. 길어요.
자, 하나 길대요. 권능 팔 초 전 일 번 발판 있어요. 육 번 또
오,
육 번도 있어요.
있어요. 자, 권능 보세요.
무적.
무적.
무적 권능.
무적이요.
아, 그, 아,
자, meteor 십 초 뒤에 옵니다.
쳤어요.
어.
Meteor 보고 바로 극딜 올리세요.
아이,
Meteor 왔어요. 극딜 올리세요. 룰루님 저 위치면 사 번 발판 위에서 있어도 돼. 이거 좀 바뀌어.
아,
<clears throat> 극딜 극딜. Meteor 십 초 남았어요.
아, 리레 탈출했어. 아,
자, meteor 옵니다.
몇 대 왔어요?
권능도 와요. 권능 오 초 전. 발판이 없네. 일 번 발판 바로 체크하러 가셔야 되는데.
일 번 있어요, 일, 이 번.
바닥
바닥 바닥 바닥 바닥.
이거 안 밀치나?
쳤어요.
Meteor 오 초 남았거든요. Meteor 보고 자리 리셋 좀 시킬게요.
넵.
너무 들어간다?
메테오. 쳤어요. 하나 길어요.
어, 얘.
Oh yes.
감자로 돌진해버렸네.
자, 자리 리셋, 자리 리셋.
네. 자리 뺄게요.
사 번 발판 생겼고.
들어갈까요?
자, 들어갑시다.
쳤어요.
자, 지금 위치 딱 좋아요. 위치 유지시켜 주시고. 권능 십 초 전. 이거 사, 오 번 발판은 그냥 써야 될 것 같아요.
쳤어요.
Meteor가 먼저 오는구나. 권능도 와요, 이제.
네.
무조건 권능.
어, 뭐야, 씨.
아이고.
아우, 아이, 아, 무적기라서 <laughs> 의지를 눌렀네.
쉐.
아, 쿨이었구나. 오케이.
자, 전판보다 훨씬 좋아요, 데카 지금. 유중. Meteor 십오 초 전. <clears throat> 요거 meteor 오고 나면 다음 권능 meteor 겹치거든요. 그거 보고 극딜 할 거예요. Meteor 왔어요.
쳤어요.
자, 십오 초 남았어요.
오, 씨.
음.
일, 이 번 발판 체크해주세요. 이번 판은 육 번이 잘 안 생기네요.
이 번, 삼 번 있어요.
이, 삼, 사 번 쓰셔야 돼요, 해잠님. 자, meteor 권능 이제 곧 옵니다.
네.
무적.
무적이요.
권능 먼저 왔고.
아, 나 죽었다.
자, 이제 meteor 올 거예요. 극딜 올릴 준비하세요.
회장님 십 초 전에 미리 빼셔도 될 것 같아요.
자, 극딜 올리세요, 님들.
네.
어, 또 슬슬 들어온다.
아이고.
<clears throat> 자, meteor 오 초 전.
meteor 왔어요.
권능 십육 초, 십오 초 전. 육 번 발판 생겼고. 자, 육 번 쓰도록 합시다. 일 번이 없어요. 권능 옵니다.
바닥.
바닥.
바닥 권능.
아,
왼쪽에서 감자 와요.
자, meteor 오 초 전.
쳤어요. 메테오.
끌. 왼쪽 딜 해주세요. 왼쪽 딜.
아.
어.
자, meteor 오 초 전. 권능 이십 초 전. meteor 오고 나서, meteor 지나가고 나면 십 초 뒤에 권능이에요.
네.
태워 지나가고 살아날게요.
아우.
네, 해잠님 권능까지 보고 살아나세요, 그냥. 권능 삼 초 남았어요.
쳤어요.
네.
무적.
무적.
네, 죽었다 치면 되겠다.
자, 부활하시고.
쳤.
헬존이에요, 님들.
이거 일극딜만 하면은 넘어가거든요.
어. 자, meteor 옵니다, 이제. meteor 삼 초 전. 살짝 밀렸나?
메테오.
<clears throat>
못 피하겠으면 의지.
아이고.
쳤어요. 쳤어요.
자, 극딜 대충 다 한 이십 초 정도씩 남으셨죠?
오십팔 초요.
오십팔 초? 요거 막극딜 프레이 한번 맞춥시다.
저 오십오.
그러면 바로 넘어갈 것 같은데.
음.
깔끔하게. 요거 그 깜슈님 극딜 타임 한번 맞출게요. 그 주기가 되거든요.
네.
사십사 초.
저도 사십이 초요.
하나 길어요.
권능 와요? 권능 와요. 권능 와요.
무적.
안 돼.
네. 빨리, 빨리, 빨리. 오 번, 오 번.
아,
까비.
나 이거는 내가 시간, 시간 보다가 말을 못 해줬네.
저 조금만 있다가 살아나도 될까요?
네.
네네네. 천천히 오세요.
아,
멘탈.
요거 이제 meteor 십 초 정도 남았거든요. meteor 지나가고 나서 버프 올리고 극딜하면 될 것 같은데 깜슈님 되죠?
십 초, 십 초 남았어요.
빼잔 누나 그 해도장 몇 번 남았어요?
몇 초요?
십 초요.
십 초, 십 초.
한 번.
어, 어.
아 이제, 이제 가능 이거 끝나면 가능해요.
예, 그러니까 요거 meteor 지나가고 극딜 올릴게요.
네.
네.
아.
응.
아이고.
자, 자 이거 넘긴다. 이제 극딜 하면 넘어간다. 이거 사 분 극딜 같이 돈다. 자, 극딜 갑시다.
네.
이십 초 정도 남았어요. 버프 빠르게 올리고 빠르게 딜하시고 극딜 끝나면 바로 권능 meteor 온다고 생각하세요. 이거 구 퍼, 칠 퍼. 자, 권능 meteor 와요. 이제.
넘어갔어요.
우와,
오.
오케이.
와,
어우 빡신 것.
호.
오.
와.
야, 님들 이번에는 삼 페가 정상 시간대 진입이 됐어. 사-, 그러니까 사 페 진입이.
어.
테두리 확인.
방금 딜 잘했다는 소리예요.
네.
색깔 확인.
네.
어, 손 떨려.
어, 저도 손 떨려요. 어, 또 나갈 뻔했다.
뭐야?
나 이거 사 분 극딜 맞추길 <laughs> 잘했다.
네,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 복복님 판단.
아, 근데 이게 또 깜슈님이 쿨, 쿨을 딱 그때 콜을 해주셔가지고.
음.
필드 까드릴게요. 딜합시다.
네.
<clears throat> 아, 데카 다 낭낭하네.
네. 이번에
그렇다고 무리는 하지 마시고
네.
네,
하던 대로 하세요. 하던 대로.
진짜 하던 대로 해요.
아, 너, 너, 너.
<laughs>
<laughs>
아, 당신 죽으면서 딜할 거잖아. 안 돼.
<laughs>
<laughs> 내가 모를 줄.
이번에 중립딜 할게요.
저 일 필 낍니다.
저 딜 할게요.
아니, 남들은 한 이, 삼 데카 남을 때까지는 그렇다 쳐도 깜슈님은 일 데카 남을 때까지 그러잖아.
미라클 때 스펙 올라왔다고요. 무려 힘 삼 퍼센트나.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
<laughs> 삼 퍼센트?
힘 사 퍼센트.
오.
오,
나 에디 뜨셨어요?
네.
음. 야, 대네님 팔 덱 하나 챙겨왔어?
어, 진짜 잘하신다. 어,
짜증나면 경매장, <clears throat> 경매장에 있는 곡은 들고 옵니다.
오호.
안 돼.
그거 십칠 성 갈아서 씁니다.
어, 근데 대네님 진짜 잘하신다.
카인 극딜 이십칠 초요. 삼 분 몇 분 남았어요, 다들?
저 온이요.
저 다음 권능 때 쓸 수 있어요.
저 카인은 이십팔, 십팔 초요.
네.
맞춰서 써볼게요.
아크는 다음 극딜 때 할게요.
네. 이번에 올릴게요, 카인은. 극딜 하시죠?
네.
인부도 할게요.
네.
자, 님들 요거 다들 데카가 많으니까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건데, 지금 파티 스펙이 정상적으로 딜을 했을 때 클리어 타임이 이십오 분 쿨 타임이에요. 지금 님들 파티 딜이.
네. 홀리 쉣.
그냥 딱 이 페 깨는 시간 보고 그 얘기 드리는 거예요, 그냥.
간단.
음.
어,
네, 이거 오 분 안 걸렸죠?
네, 이번에 사 분 십 초 걸렸죠?
제 원래 파티가 삼 분대였는데 십 분 컷이었거든요. 오예. 저희 더 빨리 깰 수 있으니까 좀만 그 컨트롤만 조금 늘리면 될 것 같아요.
네,
무호흡 들죠. 저 이번에 그러면 딱 삼 데카까지만 일 필 끼고 할게요.
네.
네.
그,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깰 것 같은데요, 선생님. <laughs>
아, 저 빨리 깨고 싶어요. 졸려요.
<laughs>
저 지금 눈 감겨요.
오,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이거 일 극딜?
이건 진짜,
같이 하면은 일 점 오 극딜 정도?
극딜 삼십이 초요.
이거 진짜, 이거 다리에 쥐나지 않는 이상 깬다.
확실해요?
아,
<laughs>
다리에 쥐는 안 났는데 나머지가 딜 안 하면 안 깨질걸요?
<laughs> 아니, 저번에 다, 다리 지나갖고 이거 사패하는데. 어,
아니, 뭐
진짜.
어우 저
다리, 다리에 힘을, 다리에 힘 주면서 게임해요?
아 이거, 이거 구슬 피할 때 설마.
너, 너무 집중해요. 그 지금 극딜 다 몇 초 남았어요?
온이요.
넣고 있어요.
어, 극딜 온이요? 오, 쉣.
오, 저거 비숍님들인가?
음.
보호막 쭉쭉 깎이는데?
와우.
오, 세다, 세다.
와 줄당 이십억씩 뜨는 것 같은데 겁나 세.
와, 대박.
자, 님들 아까 얘기 드렸죠? 정상적인 클리어 타임 이십오 분이라고.
그거보다 빠를 수도 있겠는데요?
아, 근데 원래 사팔팔 잡아가지고 이십, 보자, 이십삼 분, 이십삼 분 클까지가 일단 지금 버프 받았으니까 이십삼 분 클까지 봐야 돼요.
극딜 중.
다음 아크 극딜.
네.
오,
두두두두두두두.
아마 저 혼자 팔, 구 퍼 까지 않을까요?
오,
극딜 갑니다.
아,
실드, 실드 까야 되나?
보호막 같이 까죠. 보호막 같이 까죠.
아 리레 탈출했어.
야,
아 연계
야, 오늘은, 야, 야, 나 얼마 만에 검마 오더 하고 나서 정상적인 시간에 일쾌하냐, 이거. 와, 얼마 만이야, 이거.
어 여러분 우리 나갈까요?
네.
동님
안
아니,
인터뷰
돼요.
<laughs>
안 돼.
저기요? 아, 나, 나 오더 안 해.
<laughs>
안
아, 저,
안 돼, 안 돼.
돼.
안 해.
안 돼.
어, 깼다, 이거. 무조건 깼다.
드랍,
와.
막판 리레 써야지.
드랍, 님들 드랍 누가 제일 높아요?
저 졸라 낮아요.
저요.
저 졸라 낮아요.
저 이번에 드메 두 개 뽑았어요.
와, 깬다.
어,
요거 깜슈님 한, 아, 깜슈님이란다.
와,
데네님 한 몇 번 나오실라나?
깼다. 와, 그냥 똑같아.
수고하셨습니다.
와,
마스면서 깨.
와 드디어 깼다.
와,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긴 시간.
진짜.
<laughs>
장장 한 달 하고 삼 주가 걸, 에, 몇, 몇 주
와.
네.
걸렸지? 이 주인가? 대충 이 주.
한 달하고 이 주야. 와, 육 주 동안.
템드랍 몇이세요? 다들 템 템드랍
팀드랍 각자,
저, 저 없어요.
몇이에요?
저 없어요.
야,
저,
없어요.
야, 님들 솔직히 말해. 이거 지금 유행 사놓은 사람 한 명이라도 있어?
자.
당연히 사 놓고 다니죠.
아, 깜슈님은 예외지.
오.
저 지금 드랍 어 몇이지? 유행에 재물 먹었을 때 어 이백팔십이 이백팔십육?
자, 아무쪼록 축하드립니다.
갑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도르도르도또 도르도르도또.
성배.
야, 이로써 콘치님은
어, 열두 시 오 분 뭐야? 오호!
열두 시.
세일할 때 깨는 건가?
에이.
까비.